죽음의 법의 통치를 받는 땅이 있고 세상이 있고, 생명의 성령의 법의 통치를 받는 그런 세상이 있다. 죄와 사망의 법의 통치를 받는 것이 이 세상이고, 그리고 생명의 성령의 법의 통치를 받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이다. 바로 이 말씀이 내 나라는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라는 의미인 겁니다. 여러분, 두 나라가 충돌합니다. 그리고 사실 우리는 지금 그 두 나라에 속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. 우리의 소속은 하나님 나라지만 우리는 지금 이 땅에서 살고 있지 않습니까? 주 예수 안에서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의 삶을 지배하는 것은 뭡니까? 죄와 사망이죠. 죄와 사망이 우리에게 주는 것은 두려움입니다. 두려움. 삶이 두렵고 미래가 두렵고 가난이 두렵고 이런저런 모든 두려움 속에서 삶을 계획하고 또 준비하고 준비하지만 모아도 모아도 불안한 것이고 두려운 것이 이 땅의 삶의 원리이지 않습니까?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하나님의 나라는 법의 통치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. 생명의 성령의 법이라 그랬습니다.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와 어둠과 슬픔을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죄와 사망의 법의 통치 아래 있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성령의 법의 통치 아래 있게 된 것입니다. 똑같이 돈을 벌어도 두려움 때문에 버는 것이 아니고, 똑같이 돈을 벌고 똑같이 공부하고 똑같이 이 땅에서 수고하며 사는 목적이 뭐냐? 두려움 때문이 아니라 이 땅에서 주님께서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부르시고 은혜의 통로로 부르셔서 거룩한 관리자가 되어서 우리의 재정을 통하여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아름다운 생명들이 흘러가는 그런 거룩한 꿈 때문에 돈을 버는 것이고 공부하는 것이고, 목적이 다르고 목표가 다르고 근본 동기가 완전히 다른 거 아닙니까? 이렇게 주께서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. 동시에 그리스도인이란 무엇인가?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법이 통치를 받는 사람이 아니다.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다. 여러분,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입니다. 아멘이죠.